꺼야 되겠는데? 이거 도저히 사인하면 살 수가 없다. 머리 많이 길었죠? 곧 삭발을 해볼까 생각 중.
야동 많이 봐서 그래요, 여러분들. 정동수는 야동을 본다!
야동을 한창 때 많이 봤죠. 하지만 이제 지겹다는 것. 야동 볼 힘도 없다. <laughs>
재밌네요.
이거 좀 설치 좀 해봐라. 이거 도저히 이렇게 하면서 할 수가 없으니까.
명령하지 마라.
이렇게 하면 너도 나도 나오네. 안녕, 민수야. 어떻습니까, 저희 티? 마이클 잭슨. Beat it! 네. You are not alone. I'm so alone. How could you? 저 마이클 잭슨 존경해요. 이렇게 보여지만. 지금부터 정말 열심히 사인만 할 거니까 나가지 마세요. 스튜디오 딜라이트 나가지 마세요. 남영 먼저 해봐라.
네?
저 방송에 먼저 해봐라. 방송 그래도 틀어놨으니까. 많은 분들이 너의 재간을 기다리고.
안녕하십니까. 정동수의 부하 김남영입니다.
나름대로 또 방송 나온다고 후드 쓰고 멋진 척 하시네.
멋있는 척 안 하는데요?
유튜브 보냐고 물어보시네.
방금까지 유튜브 보다가 왔어요.
남영이의 취미생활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들 남영이의 취미를 좀 하나 만들어주세요. 저도 이제 지금 할 거지만.
취미가 유튜브 보는 거 뭐 그것도 취미일 수 있지만 좀 더 다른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왜 저의 취미를 본인이 판단하시죠? 제 취미가 왜 유튜브 보기라고 생각을 하시죠?
제 취미! 제 취미!
동생이 요즘 진짜 재미없어졌어요. 옛날에는 진짜 재밌었는데 재미가 없어. 진짜 재미가 없어. 어떡해. 재미가 없어.
유튜버가 되면 그냥 유튜버를 해라 그래 니가.
유튜버는 자신이 없습니다, 제가.
왜?
말재간이 없잖아요.
응?
말을 잘 못하잖아요.
꼭 말로 해야 되나? 너의 남의 요리를 잘하는데 너 요리하는 거.
요리?
여러분들 남영이 좀 삼시세끼 이런데 좀 꽂아주세요. 여기 계신 <laughs> 261명 여러분들,
PR 하시는 겁니까?
예, 우리 남영이 요리 잘하고
나피디님을 좋아해요.
나피디님 보고 계신지요? 261명 분 중에
네.
아 인기 방송 아니네. 인기 라이브 방송 300명 되면 되거든.
어?
자존심 상한데.
인기라이브 방송 뭐야?
<laughs> 아니 이거 300명 넘으면 여기 인기 라이브 방송이라 뜬다.
아, 진짜?
<laughs> 근데 지금 새벽 3시인데도 이렇게 하는 사람이 많죠.
다 안 주무시나요? 아, 잠이 없으신가 보네.
그러니까요. 여기는 필리핀이라서 1시간 느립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2시죠? 거기는 지금 3시.
근데 우리 체감 시간은 똑같지?
그건 그렇지.
응.
그래도 우리가 좀 더 여유가 있지. 내일.
응, 그렇지.
아, 내일이 우리 일요일인가?
네, 일요일.
보통 분들은 휴일이시겠군.
지금, 불토 아니야, 불토. 지금 한창 이래요. 할 때야.
뭘? 아니, 이렇게 라이브 보시는데. 쿨까당 대본 아닙니다. 실제로 저는 발견을 했고 암수 구별을 했죠. 저기 좀 읽고 좀 대답 좀 해드려.
나 눈이 안 좋아서 안 보여.
눈을 좋게 만들어 그럼. 아, 너무 많습니다. <laughs> 이거 100장 맞나?
아직도 이만큼 나왔어요, 이만큼.
하지만 받으시는 분들은 행복하시겠죠.
네. 전 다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필리핀 팬분들이 이렇게 많으실까? 이것을 그냥 뭔지도 모르고 그냥 안경 닦기 쓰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기도 합니다.
의무, 파이팅.
아래쪽을 슬쩍 보면 알 수 있죠. 저는 이상하게 남영이가 있으면 이걸 키고 싶단 말이죠.
진짜 제가 이거 하기 전에도 방금 키지 말라 그랬어요. <laughs> 키지 말라는데 굳이.
근데 이런 거 다 뭐랄까, 아, 안 하면 맙니까? 어?
<laughs> 안 하면 뭐합니까는, 안 하면 뭐합니까는 무슨
어? 어? 우리 뭐 아무렇지 이 사인을 하고 앉아있고 그러면은 어? 재미없지. 그래서 사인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이런 모습도 이런 게 하는 이런 것도 한다. 그리고 이 응? 아니 뭐
할 말 없잖아요.
<laughs> 그냥 하는 거죠.
할 말 없잖아. 그거 저
여기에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 아마도 저희 팬분들이 많으시겠죠. 한국에서 Flex랑 다이아몬드를 먼저 불러야 되는데
내 때려줄까?
손가락 풀고 하늘에다 손 인사해요. 먼저 불러드리겠습니다. 날로 다른 모난 내 모습에 다른 내 모습에 점점 더 움츠러들어. 네, 남이도 한번 해봐. 이
내 모습에 나는 처럼 줄어들어
파트
익숙해지려 해도
Do not touch that. 가격은 유제트 손이 세 같이 예 같이 수복이 수복이 늦을해 you can. 한국에서 먼저 한국에 앨범 낸 건데 한국에서 먼저 하는 게 맞는데 잘 지내냐고. 석경아 잘 지내니? 석경아, 석경아 요즘 연락을 자주 못했지? 석경아 조만간 결혼하지? 축하한다. 한국에서 활동 많이 하고 싶습니다. 필리핀 활동도 의미가 있지만요. 이렇게 불러주시는 것도 감사하지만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세부인데 세부가 그렇게 바다가 맑고 그렇게 좋다고 저희는 대충 그렇게 듣기만 들었는데 사실상 저희는 세부의 바다도 못 보고
네. 그쵸.
돌아가겠죠.
네, 저희는 세부 바다를 보지 못합니다.
남영이가 왜 소문냈냐고 석경아? 모든 사람들이 하객으로 가면 좋지 않을까? <laughs> 남영이가 생각한 세부는 어떤 세부였죠?
파라다이스.
아니 그건 말고
뭐?
좀 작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했지.
<laughs> 약간 좀 발리처럼.
발리가 작아? 난 잘 몰라 근데 그거.
그러니까 약간 좀 원형 이렇게 동그란 모양의 섬 해서 한 바퀴 도는데 한 3, 40분 걸리는 정도의 사이즈인 줄 알았지.
근데 엄청난
세부 진짜 진짜 크던데. <laughs> 여기 정말 커요, 여러분들. 정말 큽니다.
네, 상당합니다.
저도 몰랐어요, 그걸. 왜 몰랐는지 모르겠는데 몰랐어요. 모르는 건 제가 아닙니다. 아는데 모르는 척 하는 게 제 거죠. 아는데 틀리는 게 제인 거예요.
그 죄는 아니죠. 여러분들 AA는 한국에서의 활동을 좀 많이 하고 싶습니다. 대학생분들 계시면 <laughs> 대학 축제.
<laughs> 아, 진짜 재밌다. 형 너무 재밌다. 이거 왜 빼놨어?
내가 너무 망쳤어.
<laughs> 이거
이게 그래도 가까이서 보면 좀 더 이상할걸?
진동구 아니야, 진동구?
아까 전에 보면서 이건 도저히 제 눈이나 닦아야지.
<laughs>
내 눈이나.
진동구. 그러면 형 99장이 되잖아.
그건 저거 드릴 순 없잖아 인간적으로. 저거는
그러면 어떡해. 200장이어야 되는데 형이 저거를 망침으로써 199장이 됐잖아.
지금 그래도 저거 저기 끼워놓기. <laughs> 지금 약간 매직이 말랐어. 너가 할 땐 안 그랬지.
난 이제 인터스텔라를 볼 거야.
남영이랑 아까 전에 세부 마닐라에서 세부로 비행기 타고 올 때 그 인터스텔라를 다시 봤는데 정말 미치도록 너무 재밌었어. 그래서 사실상 나도 인터스텔라 지금 보고 싶지만 할 일은 하고 열심히 하기로 했으니까 <laughs> 열심히 해야겠죠?
여러분들 간혹 나홀로 다는 모난 모습일 때가 있었나요? 걱정 마세요. 그건 여러분이 다이아몬드라 그런 거니까. 외롭다. 삭발하면 이렇게 되는, 네. 멋있지 않습니까? 여기다 스크래치 딱. 약간 탈모가 진행되는 듯. 인터스텔라 스피커 켜서 같이 보자는. <laughs> 근데 정말 리얼 잠옷으로. 잘 거야?
네.
잘 거냐고.
인터스텔라 틀고 있는데 안 틀어져.
인터스텔라 틀고 있는데 안 틀어진다는? 머리 많이.
우리는 정답을 찾을 것이다. 늘 그래왔듯이.
그래? 성경아 진우 보고 싶니? 나도 진우가 보고 싶단다. 이렇게 외국에 나올 때마다 진우가 보고 싶어. 이상하게 떨어지면 더 보고 싶은. 같이 있을 때는 맨날 같이 있어서 그런지 그냥 귀엽긴 하지만 당연히 같이 있으니까 보고 싶다는 생각이 안 되겠지? <laughs> 진우가 많이 컸는데 진우가 크면 클수록 난 나이가 들고 있고 그러면서 점점 더 성숙해져가며 더 진정한 정동수의 모습을 찾고 있다. 나는 100장 맞나? <laughs>
아닌 것 같아.
니 세 봤나?
안 세봤는데 100장 아닌 것 같아. 더 많은 것 같아.
이게 종이에다가 사인하는 것보다 힘듭니다. 밀리거든요. 하지만 어쨌든 저희는 이렇게 친필 사인을 한다는 것, 저희 사인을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할 게임은 더 라이트하우스.
네, 유튜브 보내요. 남영군, 남영이.
해외에서 만들어진 인디 게임. 구매하는 게임이야. 이제 베타 버전, 알파 버전에 아주
이 정도? 얼마 안 남았어.
인벤토리.
그래도 저희 이런 조금의 노력으로 받으신 분들이 행복할 거 아닙니까? 행복하시겠죠?
군대라서 그런지 빛이 계속 돌면서 우리는 오늘 함께 도망쳤지만 그가 이 장소에서 나를
이번에 A 음반 되게 좋은데
뛰어들어 흘러들어 집이 멀리 있더라도 군대에서 들어온 빛은 나를 내 집에 전화해서 내가 안전 우리 모두 함께 도망쳤다.
아직 여기 계신 분들 다 들어봤겠죠? 많이 못 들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도망친 거죠.
아쉽습니다. 앞으로 더 남은 활동이 있겠죠? 기태야? 기태 있나? 안 보이는데.
가만히 기다리면은
안녕하세요.
높은 시대에 빌리의 초상화 1은 공개에서 들어오는 빛을 숫자다.
오, 손길태.
오, 여기 1이라는 숫자.
늘 보자 보자 하면서 못 보는
이거 쪽지 읽을 때마다 나오는 너 진짜인가 봐요, 진짜.
제가 좀 요즘에 그랬죠.
1 안 보이지? 불빛이 지나갈 때마다 1이 보이지?
바빠서도 아니고
불빛이 남아있을 때 1 보이고 없으면 사라집니다.
그냥
1이라는 숫자가 상당히 뭔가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요. 선이 죽었다고 하네. 작동이 안 하는 것 같아요.
PC방에 누가 틀어줬단 말이군. 그 PC방 좋습니다. 다음에 알려주세요.
뭔가 하나 있고.
어떤 PC방에서 우리 음악이 나왔다는 소식이다.
우리는 1밖에 몰라요. 1.
예!
눈이 부은 거 같나요? 눈이 붓지 않았어.
이거 뭐죠? 바닥에 뭔가 있는데. 사진 조각이 하나 있네요. 사진 조각.
최근에 뭐하고 지냈냐면
되어 있는
솔직하게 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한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안에 분명히 뭔가 지우고 털이
좀 힘들어하기도 하고
사진 한 장 없었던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보지?
생각을 많이 한 시기를 가졌는데 난 다시 살아나지. 왜냐, 정동수니까. <laughs>
여기 사진인데 어떻게 좋아? 아, 어떻게 합시다. 오케이, 좋아요. 사진이 완성됐죠. 이거 비출 수 있나 이거? 여기에 와서 이렇게 이걸 꺼내.
남영이는 눈을 감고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대단한 친구군요.
저가 연관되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문제는 그렇게 뭐 잘 될 수 있는 장소가 많지가 않거든요. 금고 하나, 그리고 침대, 사진의 1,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하나 있는데
알겠습니다. 힘들어하는 시간보다는 발전하는 시간을 갖겠어.
여기는 우리 집 안 열리고 거의 다 열리네.
근데 힘들어할 때도 됐어요.
여기는 내가 뭐라
27 나이에 지금
이 페이지가 500만 남은 페이지를 제외하고 끝까지
뭐 생각해볼 나이는 됐죠.
끝.
나 이번에
내일 드리기만 하면 되는데. 조금 강해졌나? 고맙다. <laughs> 자는구만.
유니트? 이것도 뭐 아무것도 없는데? 잠깐만, 여기 칼 있어.
아무도 보지 않는 유튜브를 틀어놓는.
7번이라고 적혀있다. 7번. 맞지? 칼에 7번이라 적혀있어요. 7번. 7번이라고 적혀있고요. 이거
지난번에 눈썹 정리를 제가 한번 해봤는데
짝대기도
여기 다 너무 많이 밀어버려가지고
아닐까요?
민트 좋아지비 좋아지비. 한 침대입니다. 의도하진 않았고요. 조명빨 좀 받아야 되겠네. 댓글을 크게 볼 수 있으면 좋겠다. 다 좀 다들 읽을 수 있게. 이걸 보고 존잘인가? 이 펭귄들이 지시는 귀걸이는 빼고 잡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목을 찌르거든요.
자야지. 네, 잘 겁니다. 잘 시간 됐어. 최대한 자주 할 수 있도록 해볼까 해요. 이렇게 아무 말 하더라도. 안녕. 우리 노래 많이 들으세요.